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오십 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그들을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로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이제 열방의 선지자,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우십니다. 이 말씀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면 예레미야가 여러 나라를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예언하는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예레미야에게 임한 때가 이십 대 초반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당시에 이제 왕으로 재위했던 요시야 왕 시대, 종교개혁이 한창 꽃을 피웠던 그런 시기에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덧입게 됩니다. 또 그 당시에 이 예레미야가 이 말씀이 임하면서 이런 고백을 하죠. 아, 하나님, 나 슬픕니다. 나는 너무 어립니다. 말을 잘 할 줄 모릅니다. 이렇게 한식하면서 고백을 하는 그런 장면을 봤죠. 실제로 이십 대 초반에 미혼이었던 예레미야, 당시에 뭐 거짓 선지자들이 평안하다 평안하다 이러고 세상에 좋은 것들 누리면서 눈에 보이는 것들 쫓아가는 것에다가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 백성들이 우매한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뭐 그렇게 혹독한 메시지를 전하지 않고요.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자꾸 이렇게 세상을 향해서 희망적인 상황을 이야기할 때 예레미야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열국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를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 시대에 부름 받은 것 자체도 참 두렵고 떨리는 일인데 쟁쟁한 선지자들, 사람들이 따르는 인기 많은 선지자들이 많았던 시대거든요. 그런데 자기를 이렇게 변방에서 지방에서 이렇게 지냈던 이름 없는 가문, 이제 잊혀질 가문에서 자기를 불렀다는 것 앞에서 예레미야가 이렇게 두려워하고 떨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라는 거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위로하시죠. 힘을 주시죠. 두려워하지 마라. 아이라고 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너 구원해 줄 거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용기를 또 예레미야에게 주신 장면입니다. 이제 일 장 팔 절 말씀이 오늘 그 말씀인데요. 한 번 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 인하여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아멘. 어, 유대인들은 두렵다라는 단어를 사물이나 사람에게 쓰지 않는다고 그래요. 잘 안 쓴다고 그럽니다. 두렵다는 단어를. 어디에만 잘 쓰려, 쓰려고 노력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에 대해서 그때에 이 두렵다라는 단어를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너 사람들 너무 두려워하지 마라, 무서워하지 마라. 진짜 두려워할 게 있잖니? 나를 두려워해야지 왜 세상을 두려워하니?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중에 마태복음 십 장에 보면 이런 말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정말 두려워해야 될 대상은 세상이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 두려워할 대상은 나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뿐만 아니라 내가 너 어려움 당할 거 알지만 내가 그때마다 너 구원해 줄 거다. 하나님께서 이 구원이라는 단어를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실 때 사용하셨던 그 말씀으로 예레미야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함께해 주시겠다, 구원해 주시겠다 이러고 이제 예레미야가 어떤 사명을 받고 어떤 내용을 이제 예언해야 되는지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이제 구 절 십 절에 전개가 됩니다. 구 절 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한번 같이 보시죠. 여호와께서 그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날 너를 열방 만국 위에 세우고 너를 뽑으며 파괴하며 파멸하며 넘어뜨리며 건설하며 심게 하였느니라. 아멘.
어, 앞에 이제 뭐 이렇게 보면 조금, 예, 그냥 보겠습니다. 네 가지는 어, 파괴에 대한 말씀이죠. 뽑는다, 파괴한다, 파멸한다, 넘어뜨린다. 심판의 메시지인 거죠. 예, 그리고 이제 두 단어를 쓰실 때는 건설과 심게 하겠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할 앞으로의 사역의 부르심이 심판의 메시지를 많이 전할 거다. 하지만 이제 후반부에는 또 어떤 말씀도 예레미야에 나오냐면요, 회복의 말씀도 나오죠. 참 예레미야의 신비롭고 은혜로운 말씀들이 있어요. 새 언약에 대한 말씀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요, 우리가 율법을 준행할 수 없는 거 하나님도 아시잖아요. 그거 율법 누가 그걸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거 지킬 수 있습니까? 예레미야를 통해서 새 언약을 세우시는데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심비에 새겨라, 마음에 새겨라, 이런 새 언약의 말씀으로 이제 후반부에 진행이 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예레미야서가 이렇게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된 게 아닙니다. 좀 이렇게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람들은 이렇게 시간적으로 딱딱딱 구분을 해가지고 연대기적으로 이렇게 막 말씀을 기록을 하는데, 예레미야 선지자를 제가 첫 시간에 소개해 드릴 때에 감성적이시고 자기 고백이 많은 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또 감성적인 분들은 막 이렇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정신없는 것 같아도 이게 마음의 울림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막 진솔한 마음을 쏟아내기 때문에 또 그런 걸 느끼는데요. 예레미야서를 이제 읽어보시면 그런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아, 시간 순서가 아니라 뭐 이렇게 좀 어, 왔다 갔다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이제 살펴보면서 이제 앞으로 그러한 상황들을 더 깊이 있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쨌든 십 절 말씀을 보면 어, 예레미야가 앞으로 어떠한 사역들을 할 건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이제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뭘 보여주십니다. 뭘 보여주시냐면 나뭇가지 하나를 보여주시는데요. 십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되 내가 살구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아멘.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앞으로 예레미야가 해야 될 예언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나서 어, 뭐가 보이니? 라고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예레미야가 본 거죠. 모르겠어요. 뭐 환상 가운데 봤는지 어떻게 봤는지는 뭐 기록이 없으니까 알 길이 없지만 어쨌든 예레미야가 뭘 봤습니다. 보니까 뭐예요? 살구나무 가지를 봤습니다. 예, 이게 아몬드 나무거든요. 견과류 나무입니다. 이게 이스라엘 근동 지역에서는 견과류 나무입니다. 아마 영어 성경에 아마 아몬드 나무라고 돼 있겠죠. 예, 우리가 번역은 이제 살구나무 가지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살구나무 가지가 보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게 또 학자들은 이런 거 연구를 잘 하잖아요. 왜 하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살구나무 가지를 보게 하셨을까라는 걸 뭐 또 연구를 하신 분들이 그 중에 어떤 분이 이런 기록을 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그 근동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에는요, 이게 그 아몬드 나무, 견과류 나무가 가장 먼저 꽃을 피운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학, 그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은 이게 아몬드 나무, 아몬드 나무 가지의 꽃이 이렇게 가장 먼저 피기 때문에 이 아몬드 나무를 보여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지체하지 않고 이제 빨리 이루어질 거다. 어떤 시간의 이런 긴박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 이런 말씀하신 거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쨌든 뭐 그렇게 보신 분이, 해석하신 분이 있다라는 것만 이제 아시고, 아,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이게 아몬드나무, 살구나무 가지를 보여주셨구나. 그럼 이제 하나님께서 해석을 해주시는데요. 십이 절 말씀이 이제 왜 보여주셨는지 말씀을 또 해주세요. 친절하게. 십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네가 잘 보았도다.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이게 시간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긴박성에 대해서 연구하신 분들은 아마 다음 구절 보고 어? 내가 연구한 게 맞나 이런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하나님께서 이제 직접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설명을 해주, 잘, 설명을 해주시죠. 내가 잘 보았다. 아, 그래, 그거 아몬드나무 맞다. 살구나무 가지 맞다. 그거 왜 보여줬는지 아니? 이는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빨리 이루겠다라는 말씀도 뭐 아주 틀린 말씀은 아니지만 또 이렇게 성경을 막 히브리어로 연구하시는 분들이 또 있잖아요. 살구나무 가지라고 우리가 번역된 이 견과류 나무 가지가 히브리어로는 샤케드라 그러는데요. 샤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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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케드. 발음은 중요한 게 아니죠. 하여튼 샤케드, 샤케드 뭐 이렇게 해서 어, 보여주신 이 살구나무 가지, 아몬드나무 가지가 어, 비슷한 말이 뭐냐 하면 이 십이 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 이, 이 내 말을 지켜 그 말대로 이루려 합니다 할 때 이 지키다라는 말이 이게 쇼케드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요 두 구절을 이 해석하면 이런 거죠. 너 뭐가 보이니? 예, 샤케드가 보입니다. 어, 샤케드 잘 봤다. 내가 너가 그 본 샤케드처럼 내가 쇼케드 할 거다. 그래서 내가 내 말대로 다 이룰 거다. 이 말씀인 거죠. 이게 언어유희라고 그러죠. 우리 이렇게 말을 할 때. 그러니까 제가 좀 쉽게 이걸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한국말에도 그런 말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똑같은 음, 음으로 들리는데 이게 동음 이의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말인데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말이죠, 말. 달리는 말, 그다음에 우리가 하는 말. 이걸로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러는 거죠. 말을 보느냐? 내가 말할 것이다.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강조점을 두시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지킬 거다, 이거. 허투루 듣지 말아라. 내가 말하고 나서 이거, 아유, 하나님 혹시 그렇게 아니다. 내가 이 심판의 메시지, 회복의 메시지를 반드시 지켜서 내가 말한 대로 그대로 이루려 하기 위해서 내가 이 샤케드를 보여준 거다. 그런 의미로 해석하는 게 제가 볼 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이 앞으로 전개될 말씀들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다 지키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요, 사실 한 삼십 년쯤 뒤에 되면 이제 에스겔이라는 선지자가 또 부름을 받지 않습니까? 에스겔서도 찬찬히 읽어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내가 내가 말한 대로 반드시 지켜서 내 말대로 이룰 거다, 이런 말씀을 에스겔을 통해서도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지키지 않을, 예, 잘못, 잘못 말씀드렸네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데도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루어질 거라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너무 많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참 선지자의 말도 설마 그렇게 되겠어라고 믿질 않는 거죠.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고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암울하게 보셨던 거죠. 그러니까 계속 내가 반드시 지킨다, 내 말대로 이룬다, 이런 말씀을 선지자를 통해서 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안 듣잖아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 안 듣습니다. 안 듣, 뭐 듣기 싫어합니다. 아, 그 말 하지 말아라. 어, 그, 그런 말 우리한테 하지 말아라 그러고 뭐 때리고 핍박하고 이렇게까지 하죠. 하나님 말씀이 그만큼 그 시대에 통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 들어도 듣지 않습니다. 그런 시대에 이제 말씀을 선포하는 그 부르심을 예레미야가 받은 거죠. 여러분, 하나님 말씀 변함이 없다는 건 믿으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구, 구원의 언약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건 믿으시죠? 하나님께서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그 하나님의 어미하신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질 거라는 것, 우리를 구속하신 그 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는 것 꼭 붙잡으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약속하신 말씀을 그대로 이루어 주실 거라는 것, 우리도 예레미야처럼 굳게 믿고 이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오늘 바라봅니다. 십자가에 대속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오늘 진실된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 말씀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오늘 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려 함이니라 하신 이 말씀대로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